모세오경의 중심 주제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점입니다. 모세오경 창출, 레, 민, 신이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가리키죠. 이 다섯 권의 성경에서 가장 중심된 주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내용에 대한 인류의 역사의 기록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있고, 그리고 이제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또 아들 이삭, 또 야곱, 요셉에 이르는 과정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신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건져내시죠. 출애굽시켜요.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시죠. 그런 과정을 모두 다 누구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이 뭐요? 절대 주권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특징을 한번 봅시다. 고대 근동. 고대 근동은 앞서 제가 설, 여러분에게 그림 사진도 보여드렸죠. 비옥한 초승달이라고 하는 애굽의 이집트의 나일강부터 어, 이스라엘의 지중해 해안선과 그리고 어, 소위 유프라테스강에 이르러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이르는 그것을 쭉 그리면 뭐같이 되어 있어요? 초승달처럼 보여요. 그래서 그걸 흔히 비옥한 초승달이라고 하는데, 그 비옥한 초승달의 지역을 뭘로 부른다? 고대 근동이라고 한다. 고대 근동. 근데 고대 근동의 문학을 보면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을 어디서 출발했는지를 기록을 해요. 예? 예를 들어서 바벨론의 신은 마르둑이죠. 그 바벨론의 신은 달신이 주르고, 저 이집트의 신은 무슨 신이에요? 태양신이죠. 바로가 태양의 아들이잖아요. Son of Sun. 그런 신들인데 이 신들의 역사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집트에 보면은 여러 그 신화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헬리오폴리스 신화예요. 거기에 보면은 신의 기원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도 해요. 어떻게 됐는지. 예? 뭐 그런 설명들을 나중에 이제 제가 <laughs> 이런 걸 설명할 시간이 있을 거예요. 헬리오폴리스에 대한 신화. 아마 저, 저 출애굽기 정도에 가면 그런 내용을 설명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그런 신들이 어떻게 기원됐느냐 이야기예요. 사실은 철학자들, 우리 그 철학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만물의 척도가 어떻게, 탈레스는 뭐라 그랬어요? 만물의 척도를 물이라 그랬잖아요. 어떤 사람 원소라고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고대 근동에서 신들의 기원을 이야기하는데 성경도 이런 신의 기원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것이 성경에서 신의 기원을 이야기하는 장의 대표적인 장이 창세기 일 장, 이 장이다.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성경에서 말하는 신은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의 무슨 능력? 창조적 능력입니다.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죠. 첫째 날, 둘째 날, 여섯째 날 창조하시죠. 그 창조적 능력을 기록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창조 모든 만물이 있기 전에 하나님 먼저 계셨다. 그러니까 창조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재성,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잠시 있다가 사라지시는 유한한 분이 아니라 영원하신 분이야. 영원성을 전제하고 있다. 이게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보면 하나님이 뭐요? 선재성과 영원성을 전제하고 있다. 특히 하나님의 창조는 뭐에서 뭐로? 무에서 유로의 창조다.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없던 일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하늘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는 모든 것이 무에서 유로 창조됐다. 아, 잠깐만요. 이는 하나님의 더 나아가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 계획에 의한 거예요. 그러면 눈 깜땡감 창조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무슨 창조? 계획에 의한 창조. 근데 하나님의 계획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작정이 있고 하나는 예정이 있어요. 작정은 일반적인 모든 것들을 포함한 것을 작정이고, 예정은 구원에 관한 계획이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분류를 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것이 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자, 홍수 심판과 노아의 가정 구원과 후손, 그게 이제 소위 말하면 육 장에서 십 장에 관련된 내용이죠. 바벨탑 사건도 인간의 실패와 하나님 은혜를 보여준다. 그 전도 화면 한번 잠깐만 보여주세요. 자, 앞서 창세기 일 장, 이 장에서 그러면 뭐 사 장에서 오 장 건너뛰었는데 그 내용은 뭐냐? 사 장, 삼 장에서 오 장까지는 아브라, 아담의 후손에 대한 가인과 아벨, 그리고 그 아벨 대신 주신 셈의 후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창세기 삼 장에서 오 장이에요. 그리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홍수 심판이 나오는 그게 육 장에서 십 장인데, 그리고 홍수 이후에 이, 에, 사람들이 흩어진 사건, 바벨탑 사건이죠. 이건 뭐예요? 인간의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 어떻게 해요? 건져주시는 거예요. 시, 실패가 뭐예요? 죄를 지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 홍수로 심판을 쓸어버리죠. 그런데도 누구는 건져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 여덟 명 건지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그 또 노아의 가정에서 세 자녀를, 세 아들을 통해서 후손이 성장하는데 그들이 하나님께서 하늘에 닿아서 바벨탑을 쌓아서 올리죠. 그런데 그를 심판하시죠. 바벨이 혼잡하게 했다. 언어가 혼잡해가지고 흩어버려서요. 그러는 중에서도 누굴 택해요? 아브라함을 택하는 그 흩어진 사람 중에. 그러니까 이게 인간의 실패와 뭐 하나님의 은혜의 반복이 이게 표현되고 있어요. 자, 또한 보세요. 아브라함을 비롯한 족장들을 택하여 복의 통로로 삼으심과 그 땅, 그, 그, 그 사람이 살아갈 터전을 어떻게 해요? 약속의 땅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하시면서 가나안 땅을 주시며 그들의 삶을 어떻게 해요? 간섭하셨다. 그리고 모세를 부르시고 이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 애굽의 종살이하는 이스라엘을 출애굽을 시키고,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아가는 동안에 삶을 보여하시는 것 전부 다 누구의 주권 아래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 그러니까 이게 모세오경의 창출레민신에 속해 있는 그 다섯 권의 성경의 핵심은 뭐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한다. 그것을 우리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역사의 중요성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이야기는 예를 들어서 어떤 옛날 어떤 신화나 전설달의 삼천리 이야기 속에서도 나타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통치, 영원성 이런 것들은 다 어디 속에 이루어져요? 역사 속에서 이루어져. 자, 고대 근동의 종교들은 시간, 공간을 초월하는 신화로 기록되어 있어요. 네? 신화. 그게 역사 속에 없어요. 그러나 모세오경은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빛이 있으라 하면서 시간을 창조, 첫째 날이더라. 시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역사를 창조하셨고 그 역사 모든 사건은 어떻게 해요? 역사 속에서 벌어졌는데 그 역사의 주인공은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고대 근동의 신화는 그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속에, 역사와 초월하는 속에 있지만 성경 속에 하나님의 역사는 뭐요? 역사 속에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세밀히 간섭하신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 택하면서 그 이스라엘의 역사의 시간표들이 정해지죠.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소급해가면 우리로 따지면 약 한 사천 년, 예? 사천, 혹자는 이백 년까지 보죠. 자, 그러면 이제 역사를 부정하는 이제 주장 중에 하나가 소위 데이즘, 뭐 하나님 초월에 계신다. 왜? 하나님은 초월자이기 때문에 역사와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유명한 독일의 신학자인 루돌프 불트만, 제가 오늘 또 아침에 제가 그 폴 틸리라고 하는 이 루돌, 이 불트만의 그 소위 신정동주의를 어, 이어가는 그 또 신학자의 글을 좀 읽고 왔는데, 이 사람들이 문제가 뭐냐면 비신화화예요. 성경의 비신화화. 다시 말하면 성경 속에 신화적인 요소가 있는 것은 어떻게 해요? 빼낸 거야. 신화적인 요소. 그래서 자꾸 역사적인 것만 이런 것만 그 성경으로만 하는 거야. 네? 그 뭐 예를 들어서 홍해를 가르는다든지 걷는다 이런 거지 뭐 어떻게 있을 수 있어? 뭐 이런 식인 거죠. 동정녀의 탄생이 어찌 있을 수 있어? 뭐 이런 식이죠. 신화적인 요소를 자꾸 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면서. 이 사람들이 이게 루돌프도 이 사람들이 소위 신정통주의인데 신정통주의는 무슨 의미냐면 원래 기독교가 정통주의잖아요. 정통주의예요. 근데 누가 찾아왔어요? 르네상스를 비롯해서 소위 어떤 그 문예 부흥을 통해서 뭐가 찾아와요? 인간성 회복과 자유주의가 참 침투하면서 합리주의가 침투하면서 이성주의가 침투하면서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해방되자라고 하는 주장이 강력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성 중심의 사공에 자유주의가 등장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성경을 막 난도질을 하는 거죠. 앞서. 어? 성경을 난도질을 하는데 이거는 이거는 과학적으로 보니까 비과학적이니까 있을 수 없어. 그렇게 성경, 이건 성경 아니야. 이렇게 빼버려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생각해 보니까 어떻게 이게, 아, 큰일 났다. 그래서 야, 우리 정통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주장한 사람이 누구예요? 신정통주의인데 루돌프, 이 루돌프 불트만 같은 사람은 신정통주의 신학자인데 근데 자유주의의 탈피를 완전히 벗지 못한 거죠. 왜? 여전히 그 속에서도 비신화화려는 시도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성경적인 신화적인 요소를 좀 제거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장한 내용 중에 예수님의 역사가 중요한, 있었던 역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 말씀 자체가 중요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자꾸 그렇게 어? 헷갈리는 소리를 한 거죠. 이게 매우 위험한 소리죠. 그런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자, 인간의 타락. 성, 모세오경의 주제는 인간의 타락을 어, 외면하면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 성경은 무슨 역사죠? 구원의 역사죠. 출애굽은 무슨 역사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사죠. 그러면 구원받을 필요가 없는데 구원할 필요가 있습니까? 죄인이 아닌데 구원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타락, 죄에 대한 이야기가 반드시 있는 거죠. 자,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 아담과 하와는 완전인, 소위 백 퍼센트 인간이었다는 거예요. 무죄인이라고도 해요. 이거를 완전인 혹은 무죄인.
하나님의 부요함과 충만함을 누릴 수 있었으나 샬롬을 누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범죄 뭐였죠? 하나님의 계약을 어떻게 생명 언약을 파괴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샬롬의 관계가 어떻게 해요? 무너진 거예요. 무너졌어요. 문제는 이런 무너짐으로 인해서 뭘 잃었어요? 하나님의 신형상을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림으로 인해 인간 스스로 하나님의 부요함을 회복할 수 없게 되었어요. 스스로 이제, 왜냐? 내가 예를 들어 자동차가 고장났는데 안 고쳐주면은 뭐, 못 가잖아요. 아무리 기계가 좋아도, 어? 못 가요. 응? 음, 뭐 자동차 우리 타보면 그렇잖아요. 아무리 비싼 차도 뭐 거기에 뭐 소위 뭐가 없으면, 키 하나만 없으면 못 가잖아요. 응? 그 뭐 배터리 선에서 배터리 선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의 선이 하나만 떨어져 있으면은 못 가는 거야. 시동을 걸 수가 없으니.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의 신형상을 잃어버린 존재여서, 소위 말하면 칼빈의 이야기하면 total depravity, 예? 전적인 타락이래. 전적 부패, 전적 타락, 전적 부패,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신형상 상실로 인간 스스로 하나님의 부요함을 회복할 수 없는 모든 인류는 뭐요? 부패하게 됐어요. 의인은 없는 하나도 없죠. 자, 그런 상태임을 보여주는 게 뭐다? 모세오경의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하나님의 상, 이, 타락한 상태, 죄인된 상태를 어떻게 이제는 건져내시죠? 그게 하나님의 구원인 거죠. 하나님 어떤 분이죠? 아까 절대주권도 있었죠. 하나님 또 어떤 분이죠? 사랑과 은혜로서 인간의 타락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구체적인 조치를 취하시는데, 먼저 첫 번째 등장이 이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는 걸 통해서 이제 구원을 약속하기 시작하며 더 나아가서 이제 노아의 가정을 건지시잖아요. 홍수 심판한 지 건져주시죠. 그리고 바벨탑 흩어지는 상황에 누굴 또 건져요? 아브라함을 택하시죠. 그리고 어, 이스라엘의 애굽의 노예 생활을 있는데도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불러내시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출애굽시키죠. 이게 다 뭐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구체적인 표현들이다. 인간의 유, 유, 구원의 유일한 근거는 오직 뭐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 거룩에 구약 성경에서 레위기 같은 경우는 출애굽기나 레위기에서는 강조하는 게 뭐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자, 하나님은 거룩한 분위기에 택한 백성들 역시도 어떻게 거룩하기를 원했죠. 그게 하나님을 닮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그 거룩을 위해서 뭘 줘요? 율법을 줬어요. 율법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비춰주지만 그렇다고 백성을 올가하는 울타리가 아니다. 때문에 인간의 무능함을 탄식하는 자들에게는 영생의 비밀을 어떻게 해요? 구원의 길을 제시해 줬어요. 그 구원의 길이 누구예요? 메시아예요. 근데 구약에서는 건져주시는 그 당시는 미래적으로는 메시아지만 현실적으로 누굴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역경에서 건져주시고, 현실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제사장을 통해서 건져주시고, 현실적으로는 누굴 보내서 왕을 세워가지고 건져주세요. 에? 그게 다 누구를 예표해요? 그리스도를 예표. 자, 그러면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데 내가 어떤 선지자다. 내가 예를 들어서 제사장이다. 내가 예를 들어서 뭐 국가의 지도자다. 그럼 뭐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로서 살아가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도자의 자세다. 그것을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죽기까지 충성하신 거죠. 그거, 그, 누, 뭐를 위해서? 인류의 거룩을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어, 따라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의 거룩을 위해서 주님, 우리가 그걸 따라가는 것이 거룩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걸어가는 겁니다. 자, 오늘 그 다음 있습니까? 오늘은 아, 여기까지만 기록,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어, 그 다음 모세오경은 누가 기록했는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